야, 웅장하네. 진짜 멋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코엑스 근처에 만화카페가 새로 생겨서 한번 방문해보려고 합니다. 근데 거기가 24시간 영업이라 숙박도 가능하고 샤워실도 공짜로 쓸 수 있다고 하는데, 와, 심지어 코인 노래방이 24시간 공짜라고 합니다. 이건 좀 쩌는데? 야, 만화카페 그냥 코너가 있는 것도 좋은데 무료입니다, 무료. 게다가 거기가 숙박비도 2만원이라고 하는데, 야, 강남에서 2만원이라니 완전 천국 아닙니까? 제가 홍코노도 자주 다니는 사람이라 오늘 숙소가 진짜 너무 기대가 됩니다. 한번 가보죠. 일단 위치는 작년에 갔던 캡슐호텔 만화카페 근처에 있는데 코엑스에서 한 5분 정도 거리에 있더라고요. 자, 강남의 24시간 만화카페 애니파크 도착했습니다. 근데 여기가 아직 주말에만 24시간 영업이고 평일은 12시까지만 열더라고요. 에이, 그래도 엄청 감사하죠. 24시간 만화카페 샤워까지 가능한 곳은 진짜 얼마 없으니까요.
지하 1층입니다. 지하 2층입니다.
이렇게 여러가지 시설들이 많아서 오늘 진짜 기대가 됩니다. 오늘은 금요일이라 숙박이 가능하고 여기가 한두 시간은 가격대가 좀 있는데 야간권은 또 엄청 저렴하네요. 혹시 야간권 가능할까요?
아, 네, 가능하세요.
아, 네.
네, 앞에서 신발 먼저 갈아 신어주시고요.
네네.
신발장 키는 저한테 맡겨주시면 되시고 나가실 때 돌려드릴게요. 저희 이용 시간권 2만 원 결제 도와드릴게요.
네네.
나가실 때 신발장 키 돌려드릴 텐데 번호 헷갈리실 수도 있으시니까 영수증에 번호 적어드릴게요. 나가실 때 보여주시면 되세요.
아, 알겠습니다.
네, 안에 이용 자유롭게 하시면 되시고, 죄송해요.
아, 아, 네, 괜찮아요.
번호를 잘못 적어드려서.
감사합니다.
네.
야, 여기가 최근에 만들어진 데라 그런지 시작부터 되게 넓고 깔끔한데요. 먼저 여기 캡슐방이 있는데 방을 아예 만화로 꾸며놨네요. 여기가 만화카페이긴 하지만 진짜 만화카페에 온 느낌이네요. 방을 너무 잘 꾸몄다. 일단 충전이 가능하고 커튼으로 사생활 보호도 가능한데 밑에가 좀 많이 뚫려있네요. 아마 이것 때문에 이렇게 한 것 같은데 설마 이렇게까지 했는데 돌발 행동하는 사람은 없겠죠? 그리고 이렇게 또 조명 조절이 가능해가지고 잠자는 분위기로도 만들 수 있습니다. 좋습니다. 카운터에서는 여러가지 보드게임이랑 베개랑 담요도 한 개씩 빌릴 수 있네요. 가로 밑에는 추억의 만화가 있는데 마법천자문이랑 코믹 메이플, 다들 어릴 때 많이 보셨던 거죠?
그리고 몇 개 없는 의자 자리도 있는데, 야, 원피스 현상금이 걸렸네요. <laughs> 버기 30억 실화냐. 근데 루피는 인간적으로 현상금이 너무 낮게 나왔어. 그리고 여기 만화책이 3만 권이나 있다고 하는데 무슨 만화가 있는지 구경해 볼게요. 네, 일단 원피스가 있고 블리치에 포켓몬스터, 도라에몽, 나루토, 여기 괴짜가족도 있고 코난도 있는데, 이야, 이거 몇 권이야. 역시 30년째 연재하는 만화답네요. 근데 요즘 제일 보고 싶은 건 이거죠. 바로 귀멸의 칼날. 아실 사람들은 아실 텐데 최종 국면 극장판이 8월에 개봉한다고 하네요. 제가 요즘에 이거 기다리는 맛으로 살고 있습니다. 사실 저는 원작을 진작에 다 봤는데 귀칼이 아시다시피 애니 퀄리티가 너무 좋은 편이라 내용을 이미 다 알고 봐도 재밌더라고요. 아, 극장판 나오려면 아직 4달이나 남았는데 벌써부터 하루하루가 너무 설렙니다. 진짜 올해 여름이 너무 기대가 되네요. 근데 여기 말고 다른 방도 좀 궁금해서 어떤 방이 있나 구경하고 올게요. 먼저 옆에는 OTT 방이 있는데, 야, 여기는 영화 포스터를 붙여놨네요. 당연히 여기도 애정행각이 금지라 완전히 막아놓진 않았고 이렇게 넷플릭스랑 유튜브도 무료로 시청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가장 넓은 방인 패밀리룸도 딱 하나 있는데, 야, 진짜 엄청 넓긴 하네요. 한 7명 정도 잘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여기 샤워실도 앞에 있는데 남자 여자 방 따로 나뉘어 있네요. 자, 여기가 이제 만화카페 수면실인데 상당히 어둡고 조용하긴 하네요. 우선 굉장히 아늑하네요. 방 컨셉은 무슨 컨테이너로 만들었고, 그리고 여기는 완전히 가릴 수가 있어서 사생활 보호가 완벽한데 대신에 1인 1실입니다. 커플분들은 좀 아쉽겠네요. 여기 공기청정기도 있어서 쾌적하고요. 앞에는 OTT방이 또 4개나 있는데 근데 여기가 끝이 아니라 생각보다 엄청 길더라고요. 이렇게 캡슐방이 셀 수도 없이 많이 있는데 와, 진짜 이 정도면 토요일에 와도 잘 곳이 모자랄 일은 없을 것 같은데요. 아까랑 방은 비슷한 느낌인데 대신에 여기는 휴대폰 거치대가 있네요. 그 다음엔 보드게임 존. 우선 여기는 식사하는 공간인 것 같고 한강라면 기계까지 있네요. 바로 옆에는 보드게임 방들이 있는데 보드게임 카페처럼 태블릿으로 여러가지 게임들을 할 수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무슨 게임인지 다 모르겠네요. 자, 근데 오늘의 진짜 목표는 24시간 무료 코인 노래방이죠. 지금 세 자리 중에 여기 한 자리밖에 안 된다고 하는데 운 좋게도 지금 아무도 안 쓰고 있습니다.
마이크 커버도 여러 장 있고요. 여기 노래방이 좀 신기한 게 이렇게 기계에서도 들리고 이걸 누르면 헤드셋에서만 노래가 들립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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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목소리도 헤드셋에서만 들립니다. 좀 밖에서 노래 들을까봐 부끄러우신 분들은 이 기능을 쓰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그런 의미가 있죠. 우리 다 함께 노래합시다. 혹시 그대 보고 있나요? 계절이 가요. 떠나가요 아주 먼 곳으로. 그 소식 내게 알 수 없을 그만큼 나기가 이 세상에 시간을 추억에 바라보던 것이 우리 사랑하면 안 돼요. 미워지니까. 아, 너무 덥다. 힘들어. 여기 20분까지만 쓰라 나와 있어가지고 양심껏 여기까지만 쓰겠습니다. 와, 근데 진짜 여기 너무 좋다. 일단 넓어서 볼 게 많아가지고 진짜 너무 재밌는데요. 그리고 중요한 화장실도 한번 봐야죠. 와, 대박. 비데가 있네. 너무 좋잖아. 이야, 화장실마저 좋은 이 천국 같은 만화카페. 일단 배고파서 밥 먹으러 왔는데, 이야, 타코야키랑 치킨도 있고 음식을 꽤 다양하게 파네요. 근데 11시까지만 주문이 가능하고 여기 라면이랑 커피 같은 건 24시간 주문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소떡소떡이랑 타코야키는 일반 맛이랑 불닭 2개 시켰는데 매워. 맵지만 잘 먹었다. 그러면 이제 볼 건 다 봤으니까 씻으러 가볼게요. 일단 샤워실도 상당히 깔끔한데 총 2개가 있습니다. 아, 근데 샤워기만 있고 샴푸랑 바디워시는 없습니다. 대신 수건은 공짜인 것 같고 여기 이렇게 드라이기도 2개나 있습니다. 바로 밑에는 짐 보관하는 곳이 있고, 그러면 세면용품은 어디서 구하냐면 일단 샴푸랑 린스가 4,500원, 충전기도 있고 수면안대도 있고, 여기 여러가지 과자랑 음료수도 팔고 있는데 원래 가격보다는 많이 비싸긴 하네요. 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여기 바디워시가 없네요. 비누라도 팔면 좋을 텐데.
샤워실은 그래도 진짜 좋았다. 아, 그리고 제가 못 보고 지나친 게 있는데 샤워실 옆에 이 스타일러도 무료로 이용이 가능하더라고요. 퇴근한 직장인분들이 이용하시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피곤해서 자려고 하는데 그 컨테이너 수면실보다는 처음에 갔던 캡슐방이 더 넓어서 좋을 것 같더라고요. 물론 불을 끄면 빛이 들어오는 단점이 있긴 하지만 이렇게 가방이랑 베개로 가려버리면 완전히 어두워져 버려서 잠자기 너무 좋죠. 어우, 잘 잤다. 근데 불금인데도 생각보다 조용해서 한 번도 안 깨고 너무 잘 잤습니다. 주말에 강남에서 막차 놓칠 때 자고 가기 좋은 숙소였습니다. 그리고 그 근처에선 공항버스도 운영하고 있던데 새벽 4시부터 운영하더라고요. 그래서 아침 일찍 비행기 타야 되는 사람들한테도 굉장히 좋은 숙소가 될 수도 있겠네요. 그러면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납시다.